참 안타깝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. 안타깝고 안쓰럽다는 생각이 듭니다. 시작과 동시에 이렇게 될 걸 계산 못했습니까? 윤석열 전 대통령님. 제 유튜브를 겉핥기로 보신 분들은 보지 마십시오. 저는 이 얘기 누차 했습니다. 힘이 좋을 때, 지금 힘이 좋을 때 이재명이처럼 1개월에서 한 길게 잡아서 10개월, 짧게 잡아서 5개월 사이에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됩니다. 잡아 쳐놓을 거 다 쳐넣어야 되고. 하나도 안 하지 않았습니까? 한 게 뭡니까? 에? 그러니까 맨날 저녁에 술만 마신 겁니까? 김건희 얘기만 듣는 겁니까? 이런 얘기를 듣는 겁니다. 안타까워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왜 이렇게 됐습니까? 이게 뭡니까 지금? 이제는 거꾸로 이 검찰 조사받으러 다니는 이재명이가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을 보니 우리가 얼마나 눈물이 그런 모습 안타깝다. 이러면서 눈물이, 응? 저절로 저도 나이가 드니까 뭐 보기만 하면 다 눈물이 질질질질 나고, 이게 뭐 나이 든 사람들의 이제 뭐 기본적인 그거죠. 감수성이 예민해지면서 뭐 얘기만 해도 눈물이 이렇게 나고, 왜 이렇게 됐나. 좀 잘했으면 좋았지 않았냐. 힘 좋을 때 6개월 사이에 문재인 잡아놓고 이재명 빨리, 아니 못할 게 뭐 있어요. 야 빨리 해. 그게 말이 돼? 하라고. 어떻게 이 땡땡땡 보내라고 뭐 이렇게. 에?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? 쉽지 않아요. 제가 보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. 이럴 수밖에 없게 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까? 그리고 보수도 전부 찢어져서 지금 이제는 뭐 20% 안팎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.